안녕하세요. 복음창고지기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101가지 예수님의 형상, 밥 비슬리의 책, 오늘은 18번째 이야기입니다. 비밀을 알려주시는 예수님. 창세기 41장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요셉 이야기입니다. 요절은 14절에서 16절. 이에 바로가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낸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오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잠언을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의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잠언 21장 1절. 애굽의 바로왕이 살찐 소와 파리한 소, 풍성한 이삭과 바싹 마른 이삭의 꿈을 꾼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 애굽왕 바로의 꿈 뒤에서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이런 사건은 우리 믿는 자에게는 그렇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 전에도 요셉은 술 관원장과 떡 관원장의 꿈을 듣고 그 꿈을 바르게 해석해 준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세상의 어리석음과 하나님의 지혜를 비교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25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성경에서 애굽은 세상을 상징합니다. 실제로 애굽 사람들은 전형적인 우상숭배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경외하는 자를 반드시 드러내시며 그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이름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깊으신 계획에 따라 모든 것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마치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시듯 요셉은 어느 날 감옥에서 나와 바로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이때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의 마음에는 감춰두신 비밀을 깨닫고 그 비밀을 드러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살아간 인생 중 하나님의 비밀을 최고로 잘 드러내신 분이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타락하고 죽어가는 이 세상에 자신을 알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알리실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도 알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또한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비밀들을 알려주셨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요셉은 바로왕에게 일어날 미래의 일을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의 사역 중에 우리에게 미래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요셉이 바로왕에게 미래의 일에 대해 주의를 준 것처럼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미래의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 2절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이 예언은 문자적으로 서기 70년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이 초토화되었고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오늘날 그 성의 남은 부분은 통곡의 벽이라 알려진 부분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 세상의 구세주로 알려주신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주님께서는 주의 성령을 통하여 자신이 구세주이심을 세상에 알려주고 계십니다. 때문에 여러분과 저 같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 알려주신 것은 베들레헴 탄생 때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창세기부터 시작하여 모든 구약 성경에서 이미 알려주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영적으로 눈먼 죄인들에게 진리를 알려주시고 영생을 얻는 지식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